영화제 시상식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쁜데 상까지 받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38회 촬영상에서 더 보태서 60회까지 제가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좋은 배우로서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.
이 상의 무게가 진짜
울트라브이 황금빛 이데베논 앰플을
있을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연기하고.
영화 촬영 감독님들이 주는 상이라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잊지 않고 앞으로 현장에서 더 열심히 하는 배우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황금촬영상 시상식 화이팅! 또 불러주세요.
제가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끼는데 감독님들이 너무 잘 찍어주셔서 제가 빛나 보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황금 촬영상 영화제 화이팅!
북서 도하 역을 맡아 극단 가동도 속에서 감정을 이끌어내어 눈에.
함께했던 정말 훌륭한 선배.